백일 번은 상관접속사 고르기입니다. 보기에 between과 both가 있고 and가 있으면 해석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기 토익에도 출제된 적 있죠. 둘 다 and와 어울리니까요. 이 문장에서는 해석상 둘 다가 맞으니까 both가 답입니다.
백삼십구 대로와 서쪽 방향 고속도로 둘 다 삼 일 동안 재포장 작업을 위해 폐쇄됩니다.
백이 번은 품사 문제입니다. 형용사 앞이라고 다 부사가 답인 것은 아니죠. 형용사 두 개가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문장도 그런 경우인데요. 그래서 personalized, 개인의 필요에 맞춘 개인화된이 답이죠. 회사 이름이 새겨진 티셔츠라든지 회사 로고가 새겨진 머그컵 같은 게 이런 물품들이 될 수 있죠. A는 인격 개성, B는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C는 명사죠. 개인화, 인격화 이런 뜻입니다. 정기시험에 여러 번 나온 이런 말덩어리는 이게 있는데요. professionally가 아니라 professional 형용사가 답이었습니다. professional과 financial 둘 다 뒤 명사 advisor를 수식하죠.
파리바는 중소기업의 신제품 광고를 지원하기 위한 개인화된 판촉 물품을 전문으로 해왔습니다.
백삼 번 빈칸이 명사 자리라는 건 어렵지 않으셨겠죠? 의미상 결과물이 와야 하니까 deliverables가 맞습니다.
우리는 모든 마감일을 준수하고 건설적인 비판을 수용하며 전략적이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백사 번은 어법 문제입니다. 주장, 요구, 제안 등의 동사가 주절에 오면 that절에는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 와야 합니다. request도 이런 동사들의 하나죠. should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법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 that절의 의미가 부정의 의미일 때 not 하나만 넣는 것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인사 담당 이사인 빌 소렌슨은 임시직원에게 모든 재무 문서 승인에 대한 전적인 책임이 주어져서는 안 된다고 요청했습니다.
백오 번은 형용사 고르기입니다. contentious, 논쟁적인이 답입니다. creditable은 칭찬할 만한, lax는 일 규칙 기준 등에 대해 느슨한, 해이한, managerial은 경영의, 관리의 이런 의미입니다.
삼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유전자 변형 작물의 사용에 대해 논쟁적인 토론이 있어 왔습니다.
백육 번은 시제 일치를 묻는 문제입니다. suggest가 제안하다라는 뜻일 때는 that절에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 와야 합니다. 하지만 암시하다, 시사하다, 완곡하게 말하다 라는 뜻일 때는 주절의 동사와 시제 일치를 시켜줘야 합니다. 과거 시제니까 시제 일치를 시켜줘서 과거나 과거 완료 시제가 와야겠죠. 그래서 과거 시제인 led to가 답입니다. 다시 요약 설명드리면 suggest가 제안하다라는 의미일 때는 that절에 should 생략된 동사 원형이 오지만 그 밖에 암시하다, 시사하다, 완곡하게 말하다 라는 의미일 때는 주절의 동사와 시제 일치를 시켜줘야 합니다.
몇몇 사람은 교육 기회의 부족이 칼린 조이사의 낮은 승진율을 초래했다고 완곡하게 말했습니다.
백칠 번은 부사 어휘 문제인데요. 동사 assess를 수식할 수 있는 뜻에 맞는 부사는 overall, 전반적으로입니다. 형용사로는 전반적인 이죠. highly는 매우, meagerly는 빈약하게 결핍되어, hastily는 서둘러서 급히 이런 의미입니다.
순화대학에서 강의하는 강 박사는 교육의 질을 전반적으로 평가하기 위한 몇 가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백팔 번 동사 숙어 문제인데요. set off, 여행 등을 출발하다가 맞습니다. turn out은 모습을 드러내다, 일 결과가 특정 방식으로 되어가다. let in은 무엇을 들어오게 하다. go through는 무엇을 검토하다, 고려하다, 행동 방법, 절차 등을 거치다 등의 의미입니다.
코스타벨라 비치 리조트에서 우리는 매일 저녁 해가 지면 항구 주변 유람선 여행을 출발합니다.
백구 번 전치사 고르기, 동안에 라는 뜻의 pending이 답입니다. concerning은 무엇에 관하여, besides는 뭐뭐 이외에도, 또 무엇을 제외하고 이런 뜻이고요. pending이 형용사로 쓰일 때는 미결정의 임박한 이런 뜻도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또 pending election 하면 임박한 선거 이런 뜻이겠죠.
유감스럽게도 비오에프의 도시 재활성화 프로젝트에 대한 허가는 현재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 보류됩니다.
백십 번 빈칸에 맞는 명사 어휘는 morale, 사기입니다. 남을 속이는 사기가 아니라 의욕이나 자신감 등 정신적 기세를 의미한다는 건 아시겠죠?
Extinction은 멸종, inconsistency는 불일치, 모순이고요. 혹시 스킨십을 고르신 분 계신가요? 스킨십은 원어민들은 잘 모르는 단어입니다. 콩글리시죠.
합병 실패는 다국적 기업 내에서 직원 사기의 극적인 감소를 야기했습니다.
필요한 토익 자료를 제 채널 홈에서 검색해 보세요. 예를 들면 Part five 단어, 문법, Part three 요령, 실전 문제 이런 식으로요. 다양한 자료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